예레미야서 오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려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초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하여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억압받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고 그들을 붙잡아 두고 보내주기를 거절하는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대적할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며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에 지금은 바벨론이 하나님 백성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꽉 붙잡고 있지만 애굽의 바로를 꺾으시고 자기 백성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주신 전능하신 구원자 하나님께서 학대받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를 위해서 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칼이 바벨론의 모든 자랑거리들을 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칼이 고관들과 지식인들 또 자랑하는 자들, 즉 점쟁이 위에 떨어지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용사들과 말과 병거, 용병 위에 떨어지면 그들의 무기력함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물 위에 떨어지면 그 모든 것들이 약탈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바벨론의 자랑거리가 하나님의 칼 앞에서 모조리 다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무엇을 자랑거리로 삼습니까? 바벨론이 자랑했던 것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 자신들이 이루었던 것들을 자랑하고 살고 있습니까? 내가 자랑할 것이 심판날 앞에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내세울 만한 것인지를 한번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되어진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졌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엇이죠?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왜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려고. 그렇다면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 거죠? 바벨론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 자신들이 이룩한 것들을 자랑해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그러하리라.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어야 합니다.
우리 행위에, 행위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오직 우리가 자랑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 십자가가 자랑이 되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에 바벨론을 심판하신 또 하나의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은 땅이, 땅에 물이 마르고 사람이 거하지 못하는 그 황량한 땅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심판을 받아 그 땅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게 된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을 향한 재앙의 말씀은 육 장에 유다 백성에게 주셨던 말씀과 같습니다. 그때 북방의 한 민족을 들어 음란하고 불순종한 시온의 딸을 치셨던 것처럼 이제 그 북방의 한 민족을 들어 교만하고 우상숭배하는 바벨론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든지 아니든지 죄를 벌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 죄를 징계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정결하고 성숙하게 빚으셨듯이 악인을 벌하시고 우상을 심판하심으로 온 세상을 바로 잡으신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벨론이나 이스라엘이 심판받고 징계받는 이유는 그들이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바벨론도 그 도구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나서 그들이 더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교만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계속 섬기며 나아갔기 때문에, 자기들이 자랑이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었고 자기들이 이룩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 노를 일으키면 그 우상을 어떤 우상을 만들든지 그리고 너희들이 부패하여서 어떤 형상의 우상을 조각하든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여서 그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너희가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 맡지도 못하는 목석들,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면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우상 숭배하면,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질투하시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거기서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역사였습니다. 굉장히 어리석은 일들이죠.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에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아니라 지혜롭고 명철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랑의 대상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삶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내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